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월요 통일예배를 주님 보좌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YMK 가운데 운행하신 성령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이 제단 위에 하늘의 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모든 상한 심령이 회복되고 오직 주 예수를 믿는 우리의 십자가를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진 이 예배의 기름 부음이 저 북녘 땅에 하나님 그곳에 드려지는 한 사람을 하나님 찾으셔서 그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주여 일하여 주시옵고 속히 나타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 목소리로 봉독해 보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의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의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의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의 거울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말과 행동은요, 여러분이 믿음의 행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말과 행위, 행동을 한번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이 보면 오, 내 믿음이 이거구나. 정말 여러분, 여러분 각자는 지금 이 시간에 어떤 믿음의 삶을 살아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시간에 하나님 야고보서를 통해서 믿음의 어떤 하나님의 경건함을 이루는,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흠이 없는 거룩한 경건을 살아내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거듭난 자로서의 마땅히 행할 생활이라고 야고보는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야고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말 디아스포라의 유대인 믿음의 성도들에게 어떻게 하면 거룩한 경건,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될 지침서를 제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거울을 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정말 지금 이 시간 이전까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위를 했던 간에 오늘 야고보를 통한 우리에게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의 놀라운 통찰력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참된 거듭난 자로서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행위를 살아낼 수 있을까를 세 가지 자세로 조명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오늘 아, 이 믿음의 행위는 내가 살아오는 모든 삶의 어떤 문제 중요하지 않아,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의 모든 문제와 갖고 있는 모든 기도 제목이 오늘 이 말씀으로 돌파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도 오늘 집중해서 더욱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집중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야고보는요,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성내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성내는 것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사람이 분하고 자기 성격대로 자기 기분대로 막 받아치고 이런 것은요, 하나님의 나라의 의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분명 야고보는 뭐라고 했냐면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행위, 내가 나타나고 있는 말과 행위로 내 믿음이 나타나고 그것이 나의 거울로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정말 믿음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경건을 이룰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냐? 첫째, 오늘 야고보는요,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 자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느냐? 어떻게 하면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지? 우리가 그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 온유함으로 받는 것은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 안에서 정말 주시는 그 은혜를 오늘 예배 가운데 받았는데도 아, 이것이 이 예배가 끝나면 아유 나중에 하면 돼 밀어버리고 실천하지 않는 이런 자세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하나님의 힘과 용기를 얻어서 실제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 것은요, 우리가 겸손하고 나를 드려내는 것, 나의 생각, 나의 지식, 나의 습관을 다 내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오늘 듣고 나도 저렇게 이제는 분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는 겸손하고 온유한 자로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는 것이 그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 것입니다. 아멘. 아무리 상황이 내 상황에 욱 하고 어떤 상황이 또 누군가 내 자녀를 통해서 나를 건들 때 내 성격을 건들더라도 주여, 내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나라는 화내고 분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나의 강력한 결단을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온유함입니다. 여러분이 온유함으로 살아갈 때 어떤 여러분 삶 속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삶 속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온유함으로 말씀을 받는 자세로 살아내면 와우, 기적이 일어납니다. 어떤 네. 초자연적인 삶을 살아내는 거죠. 내가 내 살과 육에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은혜와 성령 안에서 조명하신 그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나의 드려짐으로 인해서 내 삶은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부어집니다. 나의 영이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성령 충만한 삶을 살면서 내가 날마다 초자연적인 삶을 살아내게 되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요, 와, 하나님이 살아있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고 늘 하나님의 동행이 가까이에서 살아내는 것입니다. 설사 내가 집을 얻을 때 돈이 없을지라도 주여, 주님, 나에게 금과 은은 내게 없어도 내게 있는 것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내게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을 얻는 것입니다. 이 고백을 여러분은 어떤 대가를 지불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떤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을 고백하십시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천군 천사를 풀어 나를 통해 돕는 자가 지나가다가도 나타난다는 거죠. 제가 에베소에 갔는데, 아, 정말 이 에베소를 방문했는데 어디다 숙소를 예약할 줄을 몰랐어요. 저는 핸드폰도 없었고 인터넷을 서치하는 것을 하지 않는 조건으로 한 달간 하나님과의 동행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에베소에 갔는데 어, 어디로 가지? 어디다 숙소를 하지? 이러고 있는데, 근데 놀랍죠? 어떤 두 자매가 여행사 직원이었는데, 그 터키 분이었는데, 두 자매가 앉아서 <laughs> 이렇게 앉아서 막 쭈그려 앉아 뭐라 뭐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점심시간인데. 근데 그때 저희 그 뚱뚱하고 쭈그려 앉아있는 한 자매가 갑자기 제 막내 여동생, 제 동생 얼굴로 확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딴 데를 갈까? 숙소가 몇 군데 보였어요. 근데 다른 데 갈까 하는데 이 자매가 하필이면 그 게스트 이 층이, 일 층은 여행사인데 이 층이 바로 게스트하우스였어요. 그래서 이 자매가 딱 갑자기 여동생 얼굴 확 당겨오는 거예요. 저는 그때 바로 직진에 어떤 기도를 하냐. 주여, 제가 어디를 가야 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 아들이시니다. 왜냐하면 저는 핸드폰 서치 안 하는 걸로 오직 주를 나의 주로 고백하고 다녔거든요. 그랬는데 이 자매 하나가 여동생으로 확 다가오는 거야. 와, 성령께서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시는구나. 그 이유 하나로 가서 이 층을 이틀을 머물면서 셀쭉하고 모든 그 지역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이 돈이 없고 능력이 없어도요, 하나님의 영으로 여러분의 입술을 초청만 하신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그 시간에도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고 나타내 주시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삶을 살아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우리가 믿음의 행위를 하나님 앞에 흠없는 거룩한 사-, 경건을 이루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는 바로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구원은 무엇으로 이-, 이루어졌습니까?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에 따라 하나님의 대가 없는 지불을 통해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은혜에 따라 우리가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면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라. 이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이 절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서-, 생명의 성령의 법, 죄와 사망에서 자유롭게 했다 했거든요. 완전하게 율법을 완성시킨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우리의 율법을 완성시킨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진리를 자유케 하는 초자연적인 삶 가운데 하늘의 비밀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는 것이 여러분이 믿음의 거울, 오늘 주제의 믿음의 거울을 들여다보는 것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바로 여러분은요, 여러분에게 어떻게 하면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 들여다보느냐, 성령 안에서 조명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성령에 따라 살아내는 순종이 필요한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저는 알 수 없지만 깨달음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주시는 은혜에 따라 저를 드리고 저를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존재이신가요?
이 고난주간 사순절을 맞으면서 여러분의 복음은 과연 예수님은 어떤 사-, 분으로 여러분에게 와 있습니까? 제가 중국에서 지금까지 이십 년간 딱 제가 이천사 년부터니까요. 이십 년간 중보기도와 선교적 삶을 살아내면서 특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아 과부들을 특히 하나님이 섬기는 삶 속에서 그 훈련 여정 가운데 저는요, 날마다 그 상대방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 되었습니다. 저에게 그날도 빵을 만들고 우리 청년들하고 몇몇 청년들하고 날마다 제가 다른 거는 안 해도 우리 청년들에게 매일 옥수수를 사줬어요. 찐 옥수수가 그 당시 영 점 팔 위엔이기 때문에 얼마 안 하죠. 한국 돈으로 한 이백 원 정도 그 당시에. 근데 그 옥수수를 숫자가 서른 명이기 때문에 서른 개 사야 되는데 그날따라 아줌마가 가마솥에 있는 것이 스물여덟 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 괜찮다고. 근데 그 옥수수를 제가 다 샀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딱 사고 돌아섰는데 한쪽 칸에 어떤 모자가 구걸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어요. 근데 그 아줌마는 다리 하나가 잘려서 그 커트에 앉혀서 그 아이가 한 여덟 살 정도 돼 보이는 남자애인데 아주 해맑게 웃으면서 이거 엄마를 밀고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돈이나 뭘 받는 것을 당연한 것처럼, 당연한 것처럼 손을 내밀고 구걸하면서 이걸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 엄마는 나이가 있기 때문에 좀 수치스럽고 부-, 불편하지만 그 아이를 향한 그 마음이 정말 그 어머니의 사랑이 정말 말할 수 없는 그 애달픔이 저에게 비춰졌습니다. 그때 제가 갖고 있는 이 옥수수가 아, 저희 아이들이 하나하나 주고 맛있게 먹어야지 한순간 이 상황을 저희가 마주할 때 공안차가 저 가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까이 갈 수는 없고 우리 청년들을 잠깐 모여서 길거리에서 삼십 분만 저 모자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자고 했어요. 그리고 계속 중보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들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하면 됩니까? 저들에게 내, 우리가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 예수님의 생명인 복음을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요, 이 간증을요, 바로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는 행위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성령 안에서 이 상황을 조명하고 말씀을 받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이 저에게 지혜를 주시더라고요. 성령께서 큰 감동을 주셔서 이 옥수수가 예수님이라고 표현하면 이들이 받아들일 수 있겠다 생각이 든 거예요. 지금까지 이 사람들이 구걸하는 것은 다 동전 몇 푼, 돈 일 원, 이 원, 몇 푼 안 되는 돈들을 받았지만 저는 오로지 돈이 아니라 이 일용할 양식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하고 충만케 하셔서 한 자매를 제가 데리고 통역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쭈그려 앉아서 그 어머니에게 먼저, 아이는 옆에서 웃기만 하고 이 옥수수에 더 관심 많은 거죠. <laughs> 근데 이 옥수수가 예수님이십니다. 이 옥수수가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은 이 시간에 누군가에게 구걸했을 때 그 돈을 받았을 때 그 돈이 지금 하루도 안 남, 안 가, 안 가고 남지 않습니다. 그 돈은 쓰면 없어지는 돈입니다. 근데 이것이 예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을 여러분이 먹으시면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예수님 저의 죄를 사해 주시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예수 이름으로 오늘도 이 옥수수가 다 없어질지라도 다시 오병이어 기적으로 다시 한번 나타나는 역사가 제 삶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통역을 해달라 했어요. 그리고 계속 어머니에게 삼십 분을 얘기했습니다. 이 옥수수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여러분 믿음으로 받아 안으십시오. 받아내십시오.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그 아이한테는 다시 블레싱을 해주면서 제 나무 십자가 목걸이를 기도해주고 하나님 이 아들에게 나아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장래를 내 자녀들의 장래를 하나님께 의뢰하라 했사오니 이 아들의 장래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이 십자가의 목걸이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셔서 이 아이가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의 이끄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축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 분을 하고 나서 저희가 조금 더 멀리 떨어져서 이 모자를 지켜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나서 그 전의 삶은 그 어머니는 한족 분들은 특히 그래요. 누구한테 얻어먹는 걸 굉장히 수치스럽게 생각하거든요. 아이가 지날 때도 뭘 주면 싫어해요. 근데 그것을 굉장히 불편해하고 아이가 그 구걸하는 건 아이는 아무도 모르고 손 내밀고 다니는 거 이런 걸 했었는데 이 아이가요. 와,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목걸이 십자가 자기를 위해서 갖고 있는 그 옷은 허름한 지저분한 옷을 입었지만 이 십자가를 만지면서 막 저와 갖고 사람들한테 자랑해요. 막 이걸. 그러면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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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저 공항 가면 안 되는데 <laughs> 걱정을 한 거예요. 근데 얘가 이 십자가 목걸이로 예수, 예수 저라는데 엄마가 계속 우는 거예요. 그 엄마가 계속 이유 없이 울어요. 한참 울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예수님의 능력이 가장 가난하고 소외된 고아와 과부, 환난 중에 돌보는 오늘 경건, 하나님 앞에 거룩한 경건의 현장 가운데 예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먼저 그들을 보고 불쌍하고 돈 몇 푼을 줬다면 그들에게는 어떤 생명이 흘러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성령 안에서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기도하고 저희들이 간구하면서 그 삶을 우리가 우리가 주시는 성령이 주시는 마음을 그 사랑을 나타날 때 이 가족이 이 모자가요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을 덮고 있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이미 그들의 얼굴은 전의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오늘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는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성령의 법이 여러분에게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들어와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그 자유롭게 하는 모든 율법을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여러분을 자유롭게 하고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모든 영역을 여러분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자세는요, 실제로 이런 하나님께서 먼저 어떤 상황 가운데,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 누가 불쌍한 사람은 아, 돈 몇 푼 먼저 주고자 하는, 내 옷이라도 벗어서 주고자 하지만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성령 안에 간구하고 그들에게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이 덮기를 소망하셔야 됩니다.
아멘.
네, 세 번째, 우리는 하나님 앞에 흠없는 경건을 이룰 수 있는 믿음의 행위의 삶의 자세는요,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실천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지나가는 거지가 있어도 그 사람을 사랑하라, 사랑하고 축복하라고 해도 되지 않아요. 갑자기 그 사람이 누구로 비춰져야 돼요? 우리가 사랑하는 예준이 얼굴로, 자녀 얼굴로 비춰질 때 갑자기 나도 모르게 눈물이 뻥뻥. 어, 우리 자녀 지금 유치원이 있는데 근데 그 아이가 그 아이로 보이는 거예요. 북한의 저 아이가 꽃제비가 갑자기 내 오빠로, 내 동생으로 비치는 거예요. 갑자기 펑펑 나도 모르게 울고 어떻게 할 바를 모르겠는 거야. 그냥 발발발 내 손이 떨려요. 주님, 이 시간에 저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제 생명을 주님께 드립니다. 이 고백이 나오는 거죠. 이것이 뭡니까? 하나님을 나를 사랑하고자 나를 이 자리까지 불러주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채워주신 그 은혜에 그 사랑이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그 사랑을 실천하는 현장에 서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공의, 긍휼만이 드러나야 되는 것이죠. 오늘 정말 우리는요, 믿음의 행위, 여러분의 말과 행동이 여러분의 믿음을 나타낸다면 여러분, 이거는 정말 소름 끼치는 일입니다. 내가 무심코 뱉은 말 한마디가 여러분은 책임진다고 생각하고 말을 내뱉고 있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무작정 그냥 감정에 이끌려 내 삶의 어떤 감정과 어떤 환경에 막 그냥 내뱉게 되는 거죠. 특히 가까운 가족들은 어때요? 화나면 화난 대로 분노를 표출하고 기쁘면 기쁘다고 너무 업되고, 이 감정을 내, 내 모든 감정의 주인이 자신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어떤 열매를 이룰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야고보를 통해서 이 말과 행동에는 여러분이 무심코 내뱉은 그 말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 대가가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 한마디를 뱉은 것이 나에게 몇 배로 돌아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는요, 제가 전에 원숭이 비유를 했지만 이 땅은요 공명력이 형상이 있다는 거죠. 산에서 메아리를 야호 부르면 그 메아리가 나한테 들린다는 거죠. 저 멀리 있는 메아리가 나한테 들려오는 거죠. 그거와 똑같이 여러분의 뱉은 말은요, 이 하나님의 창조는 공명력이 있어서 그것이 보이지 않는 영역까지 흘러갔다가 나를 몇 배로 돌아온다는 거죠. 이제 여러분이 말과 행동에는요 책임이 따르고 내 믿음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말 한마디 행동에는요 꼭 성령 안에 묻고 나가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낼 수 있냐고, 이 믿음의 세 가지 자세를 실천하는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는요 어떤 자세가 필요합니까? 먼저 여러분이 기도와 그냥 기도해서 아 그냥 기도하고 다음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하는 자세가 아닌, 노트에 매일 며칠에 하나님과 나의 교제 가운데 이런 기도 제목을 올렸다면 이것이 이 기도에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조명해 주신 것을 또 다 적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계속 기름 부어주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삶 가운데 삶의 실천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은 다시 한번 감사 기도를 하면서 실제 감사 기도를 하고 또 다른 기도 제목에 대한 또 하나님의 모든 여정을 기록하고 하나님과 동행을 증거하는 이런 삶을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말과 행동은요 보이지 않는다고 그냥 막 쉽게 얘기하고 그냥 쉽게 행동을 합니다. 막 맛있는 거 있어요? 근데 그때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어떤 분이 있어요. 제가 그런 분을 봤는데요. 처음 맛있는 음식인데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이 그 앞에 있던 거예요. 근데 여러 사람이 있을 때 우리가 감사 기도를 하고 먹어야 되는데 God thank you 하면서 젓가락으로 바로 먹는 걸 봤어요. 와, 교회 집사인데 어떻게 이런 자세를 갖고 있지? 그랬어요. 근데 우리는 이 삶에서 내가 먹음직 좋, 보기 좋고 맛있는 것을 내가 먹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께 먼저 묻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이 시간에 무엇을 먼저 먹을까요? 제가 좋아하는 것조차 하나님의 좋아하는 것과 포커스를 같이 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나의 분노를 삭히고 나의 의를 없애는 방법은요, 날마다 성령 안에 묻고 가시는 것입니다. 성령께 물으실 때 여러분의 삶은요, 여러분의 모든 형상은 예수님의 형상을 담게 되는 성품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이제 우리는요, 오늘 야고보서를 통해서 말과 행동에 대한 언행 일치가 요구되어야 되는 그 책임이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특히 오늘 이 말씀이 특히 우리에게 주시는 이번 주 말씀, 고난주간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면 우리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묵상하고 그 십자가의 대단한 능력이 오기보다 내 말과 행동이 다시 한번 예수님을 통해서 나에게 거울로 비춰진다면 이것은요, 우리가 쉽게 내뱉는 말이 아니라 성령 안에 묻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묵상하며 나가는 성숙한 믿음의 행위를 살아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도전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나의 생각, 내가 돈 벌었으니 내 가족은 다 <laughs> 내가 돈 버니까 내 부하고 내 다 명령에 말에 따라가야 돼, 이게 아니고 정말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이 공급, 그 건강도 누구로부터 오냐면요, 하나님부터 오십니다. 하나님부터 오기 때문에 나의 주권은 내가 육체에서 일을 하지만 그 건강 또한 하나님이 주지 않았다면 내가 일을 열심히 하기 때문에 회사에서 나 없으면 안 돼. 천만의 말씀이에요. 천만에. 그 과정 가운데, 그 삶 가운데 그들의 마음도 주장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신 걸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나의 살아가는 것 실제로 나를 통해 월급을 받게 하지만 이 모든 삶의 과정에 건강의 모든 나를 창조하신 주권자의 그 주권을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예수님의 십자가를 들여다볼 때 우린 진정한 그 진리를 발견하는 것이 성령 안에서 나타나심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 날마다 충만하게 일어나는 초자연적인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흠없는 거룩한 경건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우리가 믿음의 행위를 살아가게 하기 위한 세 가지 실천의 자세를 하나님 끝까지 붙들고 실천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과 행동에 하나님의 믿음의 온전한 우리가 행위를 할 수 있는 거룩한 거듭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